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편입 프로파일러 영어 강사 김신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경찰대 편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경찰대를 편입으로 갈 수 있을까 궁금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됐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시행 계획부터 다음 영상의 국어, 영어, 체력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우리가 그 대비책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면 참 좋겠구나. 그래서 이런 취지로 여러분들의 영상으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야기 길게 안 할 거고 짤막하게 어떤 전략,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부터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가만 보면 편입학 전형의 시행 계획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다. 오늘 우리는 일반 대학생 스물다섯 명에 준하는 이야기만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원 자격을 잠깐 보니까 십칠 세에서 사십사 세 미만 나이 제한이 있고요. 됐죠? 그리고 육십삼 학점 이상 또는 칠십 학점 이상과 전문대학을 졸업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더라. 즉 편입을 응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경찰대를 준비할 수 있다. 됐죠? 재직경찰관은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봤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절차, 어떤 방식에 의해서 이 편입이 진행이 되느냐. 첫 번째, 일반 대학생 같은 경우는 서류 전형이 있습니다. 사 점 오 만점으로 B 마이너스 이상, 즉 이 점 칠오의 평점이 넘어야 지원이 가능하구나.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 육십삼에서 칠십 학점 이상 취득이 돼야 여기에서 일단 학벌이 결정이 된다. 여기까지 되시죠? 일 단계가 전적대 성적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됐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뭐 pass or fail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필기 전형이더라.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실제로 편입 영어에 준하는 난이도밖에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아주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언어 논리가 어떤 영역이 될지, 어떤 학습법이 필요한지 이 영상에서 길게 말할 수가 없어서 다음 영상을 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언어 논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 배수가 선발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전국에서 칠십오 등 이내에 들어오면 일단 이 차까지 뚫을 수 있겠구나. 되셨죠? 그리고 신체 여기 보면 신체 검사 영역도 여러분 다섯 가지 영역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그래서 신체 검사라든지 체력 검사라든지 적성 검사, 이제 면접 자료들은 추후에 아마 필기 시험이 통과된 학생들을 중심으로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을 통과하게 되면 아, 면접이 있겠구나, 그리고 집단 토론이 있겠구나 정도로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지금 상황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잠깐만 보면 일단 전적대 기준으로 갑시다. 백 점 만점으로 따졌을 때는 팔십 점 이상이 나와야 되는 거고, 되시죠? 이거를 사 점 오 점 만점으로 생각하면 비 마이너스 이상이 되어야지 합격이 가능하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잠깐 보시면 객관식 사십 문항 육십 분에 우리가 늘 보던 편입 난이도, 편입의 문제, 편입의 소요 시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다. 언어 논리가 결국은 관건이 되긴 할 건데, 어, 이따가 다음에 이어지는 언어 논리 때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지금 고위공직자 시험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고위공직자의 적격성을 평가하는 피셉이라는 시험이 있어요. 현재 칠 급과 오 급이 진행되고 있는데 아마 오 급과 칠 급에 준하는 난이도로 출제가 되지 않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수능 난이도의 고일, 고이, 고삼에 비문학을 읽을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여러분들 이 다음 영상을 꼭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필기 시험으로 모집 정원 삼 배수를 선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필기만큼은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본 지금부터 꼭 지금 연습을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리고 사월에 모집 요강이 실시가 돼서 아마 내 개인적 생각으로는 사월부터 학습을 시작한 학생들도 상당히 많을 거고, 사월부터 언어논리 같은 경우는 요입당하는 학교들도, 학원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학원을 안 다니고 만약에 영상으로 공부하는 여러분들이라면 국어 같은 경우는, 언어논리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고삼에 준하는 수능 비문학을 중심으로 여러분들 좀 숨고르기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여러분들 학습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그리고 삼 단계 체력과 면접시험 있기는 한데, 어, 지금부터 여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여러분들이 기초 체력을 좀 기르는 게 어떨까. 그래서 나한테도 굉장히 도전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나도 여러분들과 운동하는 영상을 같이 공유를 하면 참 좋겠구나. 그리고 나의 현장 수강생들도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같이 운동 일지를 만들어서 운동 일지를 공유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댓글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일월 달부터는 내 운동 일지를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공유를 나눌 거고, 그리고 실제로 강남단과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체력 모의고사라 그래서 공인된 실제 학원에서, 체대 전문 입시 학원에서 우리 체력 모의고사를 진단을 할 건데, 이 진단의 모습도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다. 근데 하지만 지금부터 뭐는 하자? 편입 영어, 그리고 언어 논리이기는 합니다만 고등학교 수준의 비문학을 읽을 수 있는 눈, 이 두 가지를 지금부터 하게 되면 그래도 남들보다 출발은 좀 더 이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모집 요강이 사월 달에 나와요. 그리고 시월 달에 원서 접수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은 칠 개월이 정말 다라고 봐. 칠 개월. 여기까지 됐죠? 편입도 칠 개월이면 긴 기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편입을 칠 개월 동안 공부해서 이 고난이도의 문제를 읽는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됐죠? 아마 언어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십이월에 제작되고 있고, 여러분들 칠 개월 플러스 사, 총 십일 개월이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 바라보고 지금부터 학습을 여기 딱 시작하면 우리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유리한 위치는 선점할 수 있을까, 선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은 바로 학습 일정을 세웠으면 좋겠고, 국어 공부, 영어 공부, 체력에 관련된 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세부적인 가이드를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역, 국어라면 국어 영상을, 영어라면 영어 영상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 사실은 체력적으로 보면 나보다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나보다 체력은 더 좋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안 좋은 나라도 어떻게 노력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기본적인 체력들은 지금부터 좀 길러 갔으면 좋겠다. 여기까지 되셨죠? 영상으로 이렇게 만난 것도 너무 반갑고 너무 좋습니다만, 우리 일 년 뒤에 진짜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우리는 진짜 경찰관이 되었습니다. 경찰대 들어갔습니다. 좋은 결과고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올해 이 경찰대 시험 나도 준비하고 나도 응시하겠습니다.
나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뜨겁게 준비해서 올해 진짜로 멋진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